자, 이번에는 타이밍 장력, 순수 장력, 타이밍 체인의 순수 장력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고요. 네. 자, 시작. 자, 시스템 선택. 자, 현대자동차의 아반떼 MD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자, 1.6 GDI 더블 클릭. 스캔으로 들어가든 스코프로 들어가든 상관없습니다만 지금 현재는 스코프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차종 선택에 차량번호의 뒷번호를 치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하단에 진단 선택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기다려 주시면 프로그램이 실행되고요. 자, 스코프 진단에, 자, 여기 보시면 GDI, MPI, LPI 진단 모드, 타이밍 트리거 기반 분석 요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더블 클릭. 자, 타이밍 체인은 기계적인 시스템에 있겠죠. 그럼 기계적인 시스템. 자, magnet 타입이거든요. Inductive 타입. Inductive 타입 픽스해 주시고, 만약에 inductive 타입인지 홀 타입인지 모르시면 일단 inductive 타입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첫 번째 타이밍 CKP, CMP 동기, 흡배기 저항, 그 다음에 압축압력 모드를 여기서 측정하는 모드니까요. 요거 픽스해 보시면 여기 창에 나오시는 거는 상세히 좀 읽어 보시고요. 자, 요 밑에 보면은 이제 뱅크 엔진 형식을 선택하게 돼 있는데 3기통, 4기통, 5기통, 6기통에 5기통, 6기통은 직렬 5기통, 6기통을 말합니다. V6, V8은 여기 있고요. 4기통이니까 여기 선택하시고요. CVVT 미적용, 흡기 적용, 흡배기 적용으로 나눠져 있으니까 이 차는 흡배기 적용이니까 흡배기 적용 나눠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검사 모드, 실제 더탑에이스는 실행창이, 그러니까 최종 실행하는 창 자체가 녹색으로 표출되니까 요거를 클릭하시고 이렇게 그 다음에 진단 시작을 눌러주시고 마우스로 이동하시면 마우스 이동한 데다가 열려요. 자, 이렇게 그래서 검사창을 열겠습니다. 자, 열었고요. 자, 지금 시동이 안 걸려 있지 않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1채널은 크랑크 포지션 센서, 2채널은 캠 포지션 센서의 흡기, 자, 3채널은 cam position 센서의 B1 102, 그 다음에 4채널은 진공 probe를 이용해서 흡기 manifold 압력의 내값을 측정하게끔 해놨어요. 그래서 채널 설정 닫기를 누르시면, 자, 그러면은 이제 시동을 걸면 파형이 나오겠죠. 자, 시동을 걸었더니 지금 현재 화면 1채널의 CKP, 여기에서 이제 hold 밑에 이렇게 보시면은 hold를 눌러 주시면 정지가 되거든요. 여기에서 확인하실 거는 저희 분석 기능에서 CKP를 분석할 때 기본 세팅이 high 신호를 잡게 돼 있어요. high 신호라는 얘기는 long tooth 부분이 이렇게 올라가는 타입을 말합니다. low 신호는 반대로 내려오겠죠. 만약에 high 신호를 찍지 않고 low 신호를 찍게 되면 6도 정도의 변화폭이 생기기 때문에 그때는 조정 분석창, 조종창에서 변경을 시켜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게 없으시려면 high를 찍어 주시고요. 다시 hold를 눌러서요. 자, CKP 시그널은 가령해서 inductive 타입 같은 경우에는 가속을 하게 되면 진폭이 커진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5000rpm까지 가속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미리 좀 줄여 놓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줄이기가 있죠. 한 번, 자, 두 번 정도를 줄여 놓고, 평상시에 보실 때는 화면에서 스크롤, 요거 스크롤을 말합니다. 요 스크롤을 이렇게 돌려주시면 얘가 이렇게 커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보셨다가 요대로 측정하시면 원래 조종해 놓은 스펙대로 저장을 하고요. 지금 현재 보여지는 거는 확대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시그널이 잘 나오면요. 그러니까 oil control valve를 장착하고, 그러니까 정상 커넥터를 장착한 상태에서 측정하면 CVVT 작동 검사가 되는 거고요. Oil control valve 커넥터를 빼고 이렇게 두 개를 빼겠습니다. 이렇게 빼놓고 이게 두 개를 완전히 빼놓은 상태에서, 자, 빼놓은 상태에서 검사 모드를 진행하게 되면 얘는 순수 이쪽에 타이밍 안에 내부에 체인이 조립이 돼 있겠죠. 그 체인 자체의 유격, 그러니까 장력 상태를 확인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다시 화면으로 와서요. 화면으로 오시면은 하단에 보시면 저장 시작 버튼이 있어요. 여기 저장 시작 버튼. 자, 저장 시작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아까 말했다시피 이렇게 메모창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내가 특별한 메모가 필요 없으면 예 눌러주시면 저장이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부터 검사 모드가 끝날 때까지 딱 한 커트만 찍거든요. 자, 그러면은 차에 타가지고 탔고요. 탄 상태에서 지금 기아단은 이제 파킹해 놓고요. 파킹 확인하시고 반드시 저희가 이제 타이밍 장력 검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5000 RPM이 넘지 않는 선에서 풀 가속을 2회를 반복하겠습니다. 2회. 자, 일단 검사 모드 시작할게요. 자, 1회차 했고요. 2회차 했습니다. 자, 그러신 다음에 검사를 진행했으면 내리셔가지고, 자, 화면 하단에 보시면 저장 정지 버튼이 있죠. 저장 정지 버튼을 누르시면, 그리고 기다리시면 검사 모드가 이렇게 저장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저장이 되셨으면, 자, 위에는 CKP 진폭을 봐서 가속이 된 거죠. 2회가. 그죠? 자, 그러면은 일단 분석을 열어서 메인 분석 기능만 처리하겠습니다. CKP, CMP가 장착이 돼 있는, 측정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더탑에이스에서는 분석 기능을 타이밍 기반 분석을 사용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거기에 서버를 일단 확인은 1채널이 크랭크 포지션 센서 채널 맞고요. 여기 1채널이 CKP 맞죠. 자, 2채널이 cam position 센서 흡기 측을 기준으로 합니다. 흡기를 기준으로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하단에 분석창을 누르시면, 자, 이렇게 화면에 이렇게 분석창이 이렇게 뜨게 되면 분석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스크롤을 쭉 보시면, 열으시면 이렇게 총 한 사이클의 주기가 575번을 있었고, 거기에 575번을 분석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에서 분석에 보면은 타이밍 장력 검사라고 있죠. 이걸 여시고요. 한쪽에는 모니터가 두 개니까 이렇게 한쪽에 띄우시고요. 얘를 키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분석을 누르시게 되면, 와, 체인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죠? 여기 보시면 이제 분석 기능 중에 참조하셔야 되는 건 여기 디젤 엔진하고 여기 누르시면 디젤 외, 그러니까 가솔린이나 LPI를 말하겠죠. 요 엔진을 누르시면 여기 이제 검사된 게, 이게 정상차는 1도도 변하지 않습니다. 1, 0.9도. 자, 근데 지금 현재 2.7도가 변한 거예요. 2.7도가 변한 거니까 체인이 많이 늘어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걸 가지고 지금 현재 CKP, CMP가 동기되는 시점을 가지고 저희가 타이밍을 확인하는데요. 그 타이밍은 여기 보시면 CKP, CMP 타이밍 뷰어를 누르시고요. 자, 그럼 창이 하나 더 떴죠. 그러면 얘를 우측으로 옮깁니다. 이렇게 옮기셔가지고, 자, 여기 보시면 현대자동차의 아반떼를 찾아야죠. MD. 자, 그 다음에 1.6 GDI가 두 개가 있네요. 하나는 ISG가 있는 타입이 있고 없는 타입이 있고, 일단 없는 타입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없는 타입으로 들어가시면 흡배기가 같이 뜨거든요. 그죠? Cam position sensor 흡기 B1, 얘를 참조하시면 되고요. 배기는 밑에 거를 참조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거를 좌측에 우리가 측정해 놓은 데이터하고 비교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흡기 측을 보시면은, 자, 요걸 화면을 좀 키울게요. 키우고 밑에 하단에 보시면 스크롤 창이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늘리시면 시기가 편하시죠. 자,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롱 투스 전후로 4칸 반 정도에 맞는데요. 얘 보시면은 하나, 둘, 셋, 4칸이 조금 안 되게 맞습니다. 물론 타이밍은 넘은 거는 아닌데요. 흡기 측은, 배기 쪽은 다시 봐야 되겠지만, 요게 보시면 여기가 과도한 유격이 있으면 여기 맞았다 여기 맞았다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플레이를 누르셔가지고 한번 진행 상황을 보겠습니다. 자, 플레이 눌렀고요. 자, 여기 움직임을 보시면 굉장히 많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공회전인데도 체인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는 얘기고요. 자, 가속을 하게 되면 회전 방향으로 가속 초기에는 긴장측이 됐다가 이제 감속하게 되면 그쪽이 이완측이 되게 되죠. 그때 이제 유격이 발생하는 거를 CKP, CMP 동기로 확인하는 겁니다. 자, 그게 물론 여기 보시면은 각도로 나오게 되는 거고요. 지금 3500rpm이고요. 지금 굉장히 움직임이 크고 있어요. 그죠? 굉장히 큽니다. 이 정도면은 요게 이제 2.7도를 움직였다는 얘기니까 정상 차량은 1.0 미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확인을 했고요. 자, 이번에는 요걸 그대로 내려놓은 상태에서 다시 컨트롤 창을 가고요. 여기서 서보를 열면 나왔던 창이죠, 이게. 이게 숨기기가 서보를 열고 숨기기, 서보를 열면 나왔던 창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저희가 B1 2채널 cam position 센서 B1 흡기를 분석했거든요. 이번에는 배기를 분석해서 다시 분석창을 누르면, 자, 배기가 분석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서보가 바뀌었기 때문에 메인 분석에 오셔가지고 분석을 한번 더 눌러주시면 이제 분석이 되는 거예요. 자, 분석을 냈는데 똑같이 이제 이점이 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요때 타이밍 동기, 얘는 앞쪽으로 쉬는 것보다는 뒤쪽으로 쉬는 게 유리하겠네요. 그죠? 그러면 아까 우리 열어놨던 타이밍 뷰어, 여기겠죠. 요거 타이밍 뷰어를 열어서, 그러면 열렸잖아요. 그러면 뒤쪽으로 한번 쉬어보겠습니다. 뒤쪽으로 long tooth 시작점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16개 반 정도에 왔습니다. 자, 이쪽에 오셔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16개 반 조금 더 되네요. 따라서 타이밍 체인이 잘못 걸린 건 아닌데요. 장력이 가솔린 GDI 치고는 굉장히 많이 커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건 이 정도면은 디젤 체인도 이 정도면 많이 늘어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타이밍 체인 규격 검사를 CKP, CMP를 가지고 간단하게 처리 한번 해봤습니다.